후보의 연설 현장입니다. 강서구민 여러분, 여러분 지금까지 대한민국의 정치 정당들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올바른 정책을 바르게 수립했는 거 보셨습니까? 여러분, 지금의 여당 야당은 저들의 당의 그 예약만을 위해서 저들은 저들이 원하는 길만 국민을 외면하고 지금까지 해왔다고 생각합니다. 맞습니까?
네!
존경하는 강서구민 여러분, 이제 우리는 저 거대 여당 야당에게 또 속아야 되겠습니까?
안 됩니다.
여러분, 우리 여당 야당이 잘하면 저희 자유통일당은 이렇게 나올 필요가 있습니까?
절대로 안 돼요. 없습니다.
절대 없는 것입니다. 그런데 여러분,